께서 오늘 대중 강연을 해주시겠습니다. 어, 첫 번째 강연은 지금 현재 아주대학교 총장으로 계시는 박형주 교수님께서 해주실 텐데요. 어, 박형주 교수님께서 이렇게 수학 대중화를 비롯해서 많은 것에 대해서 이루신 업적이 굉장히 많지만 특히 이천십사 년에 우리 서울에서 세계 수학자 대회의 조직위원장으로서 그 대회를
그 의미를 읽어낸다는 것이 예전의 방식이, 방식으로 이제 불가능한 세상이 된 것이죠. 어, 보통 우리가 데이터를 다룬다고 한다면 보통 통계학자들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전통적인 통계학의 방식과 완전히 차별적인 수학적인 수학자들의 언어가 이러한 그 데이터들에서 의미를 끄집어내는 새로운 역할을 하고 있다, 새로운 언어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 이렇게 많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매일 쏟아지는 어, 그 데이터의 양이 책으로 따지면 약 오조 건 분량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미래에 탄생할 일자리, 대부분의 일자리들은 이러한 데이터에 대한 그 소양을 요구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그 conspiracy theory인데요. 그 우리가 뭐 달, 아폴로가 달에 착륙한 것은 거짓말이라는 그런 뭐 소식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어, 그 당시에 그 아주 믿, 믿을만, 믿을만하게 나왔어요. 원래 이분이 유명한 감독인데요. 쿠브릭이라고 하는 저분이 돌아가셨는데, 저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아, 사실은 그, 그 저 장면이 자기가 미국 정부의 요청을 받아서 가짜로 만든 거였다, 이렇게 고백하는 비디오를 동영상을 만들거든요. 그게 온 세상에 떠돌아다녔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이 믿었고요. 나중에 그, 그분의 딸이 이, 그, 그 고백하는 동영상에 그 사람이 자기 아버지이지 않다라는 걸 또 이제 밝히거든요. 그래서 음모론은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뭐 거기에 보면 그, 그 뒤에 사, 그 앞, 달에 다른 인간이 간 적이 별로 없다. 그렇게 한번 이미 육십 년대 갔는데 왜 그 뒤로 그렇게 못 가고 있겠느냐, 뭐 이런 아주 설득력 있는 논리를 제기합니다. 그래서 그, 이, 이러한 소문과 어떤 사실을 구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는 교육에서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워나갈까? 이제 저는 어떤, 어떤 의미에서 수학교육의 새로운 어떤, 어, 의미가, 그러니까 이런, 이러한 그 뜬 소문들이 많고 음모론이 넘치는 세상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그 거짓 뉴스가 돌아다니는 세상에서 사실과 그 소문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주는 것, 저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수학교육에서 중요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같은 팩트를 가지고도 많은 서로 다른 해석들을 하죠. 게다가 그 에스엔에스라는 새로운 그 채널이 생기면서 이러한 그 소문이 더 돌아다니, 소문이 저, 저, 전달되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뭐 저, 제가 인터넷에서 본 그 수집한 그런 그 얘기들인데요. 사람들이 저거 진지하게 믿습니다. 녹차를 마시느니, 뭐, 녹차를 마시면 몸에 안 좋다고. 뭐 그런 얘기들도 굉장히 또 아주 설득력 있는 팩트들과 사실들과 함께 막 전, 돌아다니고요. 어, 압력밥솥 쓰지 말라고, 압력밥솥이 얼마나 몸에 안 좋은가 이런 얘기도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제가 생각하는 그 어떤 음모, 그러니까 소문들이죠. 그리고 그 소문들에서 제기하는 그런 그 팩트들이라는 게 실제로 통계적인 의미로는 통계적 처리의 관점은 거의 무의미한 수준의 그런 그 singular한 이벤트들을 가지고 그, 그것에 기반해서 conspiracy theory를 만듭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나치가 런던에 폭격할 때 어떤 패턴을 가지고 이 폭격을 했다라는 그런 주장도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도, 이런 것조차도 그, 이런 것조차도 사실은 약간의 수학과 통계학을 쓰면 그, 그 나치의 어떤 그 이 폭, 이, 이 폭탄 투하가 사실은 무작위성에 가깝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무작위성이라는 개념 자체를 이해를 못합니다. 결국 우리는 무작위성이란 무엇인가, randomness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에 다다르죠. 그 무작위의 반대는 질서입니다. 의도의 개입인데요. 이, 그 전통적인 그 무작위성을 정의하는 전통적인 방식도 있고 또 수학에서 무작위성을 탐지해내는 여러 가지 새로운 방법들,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이 충분히 교육에 포함되어져야 우리가 정말 어떤 것이 그 이런 사, 소문이고 어떤 것이 사실인가를 구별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우리 교육 과정에 이런, 이런 부분들이 사, 대부분 누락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파고가 한국에서, 한국인들은 대부분 다 알파고라는 단어를 압니다. 근데 알파고는 영국에서, 영국 회사가 만든 것인데요. 근데 영국 사람들보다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합니다. 그, 제 생각에는 이 알파고라, 알파고와의 대전에서 뭐 그 우리가 그 아주 유명한 그, 그 한국의 그 뭐 바둑 첫, 신, 신동이라고 하던 이세돌이 뭐 이렇게 뭐 사 대 일로 뭐 깨지고 하는 걸 목전에서 본 한국 사람들이 그 충격이 오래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오히려 외국 사람, 외국의 다른 나라들, 특히 유럽 국가들보다 한국에서 더, 이, 더 회자되고 더 충격이 많이 왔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도 무작위성의 개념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바둑의 한 수가 있고 상대방이 두면 다음 수 내가 둘 수 있는 수들을 다 둘 수 있고 그 다음 수에 또 상대방이 둘 수 있는 수, 뭐 이렇게 되면은 가능한 시나리오들이 내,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그 시나리오의 수를 세보면 평균이, 평균, 평균만 세봐도 어, 우주에 있는 원자의 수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 둬볼 수가 없어요. 다 둬본다면 내가 여기다 뒀을 때 그 뒤로 가능한 시나리오 중에 몇 번을 이기고 몇 번 지는지를 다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승리 확률을 계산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승리 확률 제일 높은 데 두면 분명히 이깁니다. 근데 문제는 그 승리 확률을 계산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이 둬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걸 다 못 둬보니까 그 중에 일부만 무작위하게 랜덤하게 둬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몬테카를로 방식인데요. 이미 그 과학의 많은 실험 내에서 굉장히 방대한 실험을 정해진 시간 안에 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알파고에서도 이런 방식을 사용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작위성이라는 개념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과학에서도 사용, 어, 굉장히 사용되는, 많이 사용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알파고에서도 무작위로 이 일부의 시나리오만 골라서 거기만 둬봐야 되는데, 만약에 어떤 의도를, 의도를 개입해서 일부 어떤 특정한 어떤 그 패턴의 수들만 둬보게 되면, 그리고 그걸 근거로 여기다 둬야 돼라고 결정한다면 그건 망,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철저하게 무작위여야만 실제 그 확률에 가까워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그 무작위가 뭐, 무작위, 그러니까 랜덤하다는 게 무엇인가라는 사실도, 그러니까 그 우리, 우리가 좀 더 더 이해할 필요가 있는 개념이죠.